선전 메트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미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중국에는 존재하지 말아야 할 도시가 있습니다. 산이 너무 가파르서 전체 동네가 계단처럼 겹겹이 쌓여 있고 다리는 구름 위로 솟아 있으며 고속도로는 하늘을 가로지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천만 명이 이곳을 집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이 바로 충칭입니다. 돌과 안개 속에 새겨진 대도시죠. 대부분의 역사 동안 이 도시의 지형은 연결하기 거의 불가능했죠. 하지만 지금 중국은 모든 것을 바꿀 만한 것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도시 블록 전체를 삼킬 수 있을 만큼 거대한 고속철도 터미널. 기차만을 위한 역이 아니라 미래 자체를 위한 역이죠. 지리와 싸우는 도시. 충칭은 단순한 대도시가 아닙니다. 이곳은 수직적인 미로입니다. 절벽 위에 세운 마천루, 모노레일이 그 사이를 뚫고 지나가고 강은 동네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멋지긴 하지만 물류 측면에서는 악몽 같기도 하죠. 수십 년 동안 충칭은 그 지형 덕분에 중국 다른 지역과 거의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도로는 산을 돌아갔고 철도는 계곡을 따라 몇 시간이 걸려야 했습니다. 짧은 여행도 하루 종일 걸릴 수 있었습니다. 도시가 성장하면서 문제도 커졌습니다. 수백만 명이 몰려들었고 산업은 확장되었지만 교통망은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충칭이 서부 중국의 산업 중심지로서의 잠재력을 실현하려면 급진적인 변화가 필요했죠. 그것은 바로 수백만 명을 빠르고 안전하며 효율적으로 이 세상에서 가장 험한 지형을 가로지르며 이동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그 아이디어는 결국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것, 즉 도시처럼 커다란 기차역이 되어 한때 충칭을 제한했던 산속에 바로 지어지기로 했습니다. 연결된 서부의 꿈. 이천십 년대 후반 중국의 지도자들은 두 가지 거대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첫 번째는 성도 충칭 쌍두도시 경제권으로 두 대 도시를 하나의 초대형 혁신 및 무역지역으로 통합하려는 계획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팔로 수직, 팔로 수평이라는 고속철도망으로 중국의 주요 도시들을 고속선으로 연결하는 프로젝트였습니다. 충칭은 이 두 계획의 자연스러운 교차점이었죠. 하지만 기존의 역들, 특히 충칭 북역은 포화 상태였습니다. 그들을 확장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했죠. 강과 산맥이 주변을 둘러싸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 계획자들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허브, 즉 충칭 동부 철도역을 도시 동쪽의 평지에 짓기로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역은 단순한 터미널이 아니었습니다. 역도시 통합이라는 새로운 개념의 중심이 되어 기차, 주택, 사무실, 쇼핑센터가 하나의 도시 생태계로 융합되는 공간이었죠. 역에 도착한다는 것은 바로 살아있는 도시 속에 들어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거대한 건설.
이천이십이 년에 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목표는 단 삼십팔 개월 만에 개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시점만 해도 불가능해 보였죠. 하지만 결국 그렇게 되었습니다. 지상에 떠오른 건물은 그야말로 압도적이었습니다. 백이십이만 이천 제곱미터의 면적, 지구상에서 가장 큰 고속철도역이죠. 뉴욕의 그랜드 센트럴 터미널의 오 배가 넘는 크기, 즉 백칠십 가의 축구장 크기입니다. 이 건물은 여덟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지상과 지하를 모두 포함합니다. 열다섯 개의 플랫폼, 이십구 개의 선로, 십이만 제곱미터 크기의 유리와 강철로 만든 흐르는 형태의 지붕이 특징입니다. 건물의 무게는 만 육천 톤이 넘지만 마치 동작이 멈춘 파도가 형상처럼 보입니다. 거대한 나무 모양의 기둥은 충칭의 시나무인 황구에서 영감을 얻어 디자인되었습니다. 지역적 정체성을 미래적인 디자인과 결합한 것이죠. 지붕의 채광창은 자연광을 흘려보내 에너지 소비를 줄이고 역은 거의 성당처럼 신성한 느낌을 줍니다. 최대 용량으로 운영될 경우 매시간 만 육천 명의 승객을 처리할 수 있으며 하루에 수백만 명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경이로움은 건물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지었는지에 있습니다. 바로 기계와 알고리즘, 정밀공학을 활용해 거의 불가능한 일을 해낸 것입니다. 불가능을 설계하다. 현장 조건은 매우 혹독했습니다. 고르지 않은 지형, 섭씨 사십 도 이상의 무더위, 엄격한 안전기한, 전통적인 방법으로는 몇 년이 걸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엔지니어들은 자동화를 선택했습니다. 레이저로 유도되는 불도저가 밀리미터 단위로 정확하게 땅을 평평하게 만들었고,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반의 콘크리트 타설 로봇은 극심한 더위 속에서도 쉬지 않고 작업을 했습니다. 로봇팔은 각각 팔백 킬로그램씩 무게가 나가는 유리 패널을 정밀하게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순찰 로봇들은 이십사 시간 현장을 감시하며 위험 요소를 찾아냈습니다. 이 고기술적 조화는 작업 효율을 세 배로 높였고 노동 비용은 거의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순히 비용 절감을 넘어서 중국이 건설하는 방식에 대한 근본적인 변화를 의미했습니다. 디지털 계획, 로봇 조립, 모듈 설계는 이제 인프라 구축의 규칙을 다시 쓰고 있습니다. 구조물의 레이아웃조차 현실적인 문제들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기차 플랫폼을 높이고 복도와 지하철, 주차장을 그 아래로 배치함으로써 엔지니어들은 수직적인 지형을 유용한 공간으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이십 헥타르 이상의 땅을 절약한 것이죠. 불과 삼 년 만에 한 산골짜기는 세계에서 가장 발전된 교통 허브 중 하나로 변했습니다. 역 안의 도시. 충칭 동부에 들어서면 단순히 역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작은 도시 속에 들어온 것입니다. 상점, 사무실, 호텔, 레스토랑, 지하철 노선, 심지어 주거용 타워까지 모두가 중앙 대합실을 중심으로 배열되어 있습니다.
이 지역은 동부역 허브 신도시라고 불리며 삼 점 오 킬로미터에 걸쳐 펼쳐져 있습니다. 이곳은 하나의 철학을 중심으로 지어졌습니다. 살고 일하고 여행하는 공간이 하나로 연결된 곳. 긴 통근 교통체증은 없습니다. 그저 끊김없는 이동이 있을 뿐이죠. 이 터미널은 네 개의 지하철 노선과 직접 연결됩니다. 육 호선은 이미 운행 중이며 이십사 호선과 이십칠 호선은 건설 중, 팔 호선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완공되면 승객들은 기차, 지하철, 버스를 환승할 때 외부로 나가지 않고도 모든 이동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는 충칭의 습한 여름에는 정말 큰 축복이죠. 이 제로 환승 디자인은 여행을 더 빠르고 깨끗하고 인간 중심으로 만듭니다. 또한 공공교통을 중심으로 전체 구역을 구성함으로써 이 도시는 동쪽으로 발전을 끌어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낡은 동네의 혼잡함을 줄이고 도시 성장을 균형 있게 이끌어가고자 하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이 인프라는 단순히 인구 증가에 대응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미래의 성장에 대한 청사진이 되고 있습니다. 미래의 네트워크. 충칭 동부는 단순한 터미널이 아닙니다. 그것은 서부 중국의 미래로 가는 관문입니다. 충칭 샤먼 고속철도 노선의 중심으로 남서부의 산지에서 남동 해안을 잇습니다. 곧 상하이 충칭 성도 구간과 충칭 완저우 노선이 북동쪽으로 연결될 예정입니다. 이곳에서 승객들은 모든 방향으로 여행할 수 있습니다. 북쪽으로는 베이징, 남쪽으로는 광저우, 동쪽으로는 바다, 서쪽으로는 티베트로 향할 수 있습니다. 충칭 동부는 팔로 수직, 팔로 수평, 고속철도망의 중심에 위치해 있으며 이는 중국의 주요 도시들을 고속철도로 연결하려는 국가의 마스터 플랜입니다. 그 영향은 깊습니다. 성도로 가는 학생은 이제 한 시간 조금 넘는 시간 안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 여행자는 베이징을 오전에 떠나 오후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수출업자들에게는 내륙의 공장에서 해안의 항구로 화물이 기록적인 속도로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충칭 동부는 또한 일대일로 구상을 강화시키며 중국 내륙을 중앙아시아와 유럽으로 이어지는 철도 노선과 연결합니다. 한때 산지에 갇혔던 지역에서 이 역은 단순한 성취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디자인으로 이루어진 해방입니다. 규모의 의미. 백이십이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충칭 동부는 지구상의 거의 모든 다른 역을 압도합니다. 그랜드 센트럴 터미널 십구만 제곱미터, 나고야역 사십일만 제곱미터, 광저우 남역 육십일만 오천 제곱미터, 충칭 동부 그것의 두 배입니다. 그러나 규모만으로는 이 역이 특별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규모를 얼마나 지능적으로 활용했는지입니다. 지붕에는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청정에너지를 전력망에 공급합니다. 빗물은 수집되고 정화되어 재사용됩니다. 중앙기후 시스템은 이 전체 지역을 효율적으로 냉방과 난방합니다. 그리고 이 역이 대중교통과 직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차 사용과 오염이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충칭 동부는 중국에서 가장 높은 등급의 친환경 건물 중 하나입니다. 이는 대형 건축물이 반드시 낭비적이어야 한다는 법칙을 깨는 증거입니다. 충칭 동부는 엔지니어링과 생태학이 만나는 지점이자 야망과 필연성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내일로 가는 관문.
몇 세기 동안 충칭의 산은 장애물이었습니다. 오늘날 그 산들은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인프라 중 하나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역이 아닙니다. 이것은 선언입니다. 지리가 더 이상 운명이 아니라는 것을, 자연에 의해 고립되었던 도시가 이제 몇 시간 만에 세계와 연결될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하지만 아마 가장 매혹적인 질문은 그것이 무엇을 이동시키느냐가 아니라 그것이 무엇이 될 것인가에 관한 것입니다. 교통 허브가 자급자족하는 지역으로 성장하면 그것은 더 이상 역이 아닌 도시가 될까요? 아마도 그것이 이곳의 진정한 혁신일 것입니다. 충칭 동부는 단지 여정이 시작되는 곳이 아닙니다. 그것은 도시 생활의 미래가 도착하는 곳입니다.